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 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어제 임영웅 청음회 티켓팅 잘 하셨나요? 저도 천신만고 끝에 아슬아슬하게 티켓팅에 성공했는데요. 어제 댓글을 읽어보니 아쉽게도 티켓팅을 못하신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도 많으셨던 것 같네요. 자녀분 찬스로 티켓을 구하신 분도 계시고 극장 매표소를 직접 방문해서 티켓팅에 성공하신 분도 있었는데 열 시 정각에 들어가도 티켓팅에 성공하지 못했다며 아쉬워하셨던 사연들도 많이 접했습니다. 정말 그분들에게는 어떻게 위로를 드려야 할지 모르겠지만 다음번 콘서트에서는 꼭 성공하시기를 기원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한편 이렇게 티켓팅 성공하지 못한 분들을 위해서 소속사에서 이번 청음회를 추가로 진행해 주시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음반 발매 전에 미리 임영웅님의 노래를 듣는 시간을 갖게 한다는 청음회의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 이십팔 일 발매 하루 전 극장에서 진행한 것으로 보이지만 이십구 일 앨범이 릴리즈되는 시간 전까지만이라도 청음회를 또 진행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그러면 조금 더 많은 팬분들이 이십구 일에도 임영웅님의 노래를 청음하는 기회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이번 청음회는 역대급 오만 명이라는 엄청난 숫자로 기획을 했지만 정말 이렇게 빠르게 매진되며 서버를 마비시킬 정도의 티켓 파워를 보여주었는데요. 그렇다면 십만 명 청음회도 가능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수많은 우리 별빛님들 아직 티켓팅을 못했기에 이십구 일 청음회도 일부 극장에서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해봤습니다. 한편 이십구 일이 어렵다면 이십팔 일 조조나 심야 상영도 고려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정말 이번에 청음회를 가고 싶어도 휴가를 내지 못하면 청음회를 가지 못하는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늦은 저녁 상영 시간을 추가해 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가고 싶어도 현실적으로 가지 못하는 많은 직장인들을 위해서 큰 화면, 빵빵한 음질과 음량으로 임영웅님의 앨범을 선감상할 수 있게 해주면 더욱 좋겠고, 또한 빠르고 부지런한 분들을 위해서는 조조 영화도 극장 측과 상의해서 진행하면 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영화 상영까지 아직 일주일 정도 남았으니 소속사에서 번거로우시더라도 이십팔 일 조조와 심야, 그리고 가능하다면 이십구 일 앨범 나오기 전까지 하루 더 청음회 상영을 연장해주면 좋을 것 같네요. 물론 우리 팬분들의 단순한 바람과는 달리 극장과의 협의뿐만 아니라 다양한 현실적인 어려움으로 청음회를 추가하기는 쉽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래도 가고 싶어도 가지 못하는 수많은 팬들을 위해 조금만 더 신경 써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청음회 관련 소식을 포함해 그 밖의 다양한 임영웅 관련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섬총각 영웅 티저 소식입니다. 청음회 초대박 매진을 기념이라도 하듯 에스비에스에서는 어제 저녁 반가운 임영웅의 또 다른 티저 영상을 공개 예고했는데요. 네 번째 티저 영상이죠. 에스비에스 나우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는 섬총각 영웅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 오전 열한 시 사 차 티저 coming soon, 야 빨리와 라는 제목의 게시글이 올라왔는데요. 현재 시각 새벽 다섯 시 약 다섯 시간 조금 넘게 남아있다는 카운팅까지 전해졌습니다. 지금까지 모두 삼 차 티저가 공개되었는데 특히 이번 티저 영상은 이미 에스비에스 방송을 통해서 공개된 상남자 히어로의 매력을 그대로 보여주는 영상으로 보이는데요. 해당 티저 내용은 공식적으로 열한 시에 공개되면 그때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웅 공감뉴스 all kill 소식입니다. 임영웅의 공감뉴스 all kill이 어제도 이어졌는데요. 정말 놀라운 청음회 매진 소식부터 축구 감독으로 깜짝 데뷔한 내용은 물론 임영웅의 카리스마 넘치는 세 번째 컨셉 포토 공개, 그리고 팬덤 영웅시대의 기부 소식 등으로 어제 이십일일도 네이버와 다음 등 주요 포털의 공감뉴스 서른 개를 모두 all kill 싹쓸이 해주었습니다. 실제로 임영웅의 I am 히어로 이 집 앨범 발매 소식으로 시작된 all kill은 섬총각 영웅의 편성 소식, 불후의 명곡 편성 소식과 뭉쳐야 찬다포 소식까지 전해지며 벌써 보름째 연속 공감뉴스를 싹쓸이 해왔고, 특히 임영웅의 타임테이블에 맞춰서 컨셉 포토는 물론 모먼트 소식, 청음회 소식과 앨범북 발매 소식 등 한 달 넘는 시간 동안 정말 대한민국 모든 연예 뉴스를 그야말로 뜨겁게 달궜습니다. 한편 오늘 all kill 소식은 팔월 이십일일을 지나서 팔월 이십이일 금요일까지 새벽 집계까지 계속 이어졌는데 이틀 연속 공감뉴스 쌍쓸이라는 임영웅의 놀라운 언론사 존재감을 다시 한번 제대로 보여주었죠. 먼저 일 위 기사는 스포츠 서울의 임영웅 축구감독 데뷔 뭉쳐야 찬다포 일 년 만에 금이 환영 공식 기사였는데요. 이십일일 제이티비씨 뭉쳐야 찬다포 측은 임영웅의 일 년 만에 재출연 소식을 전했다며 앞서 임영웅은 지난해에도 리턴즈 에프씨와 함께 출연해서 안정환님이 이끄는 어쩌다 뉴벤져스를 상대로 사 대 영 대승을 거두며 리턴 매치를 약속한 바 있다면서 이번 뭉찬포 출연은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한 무대로 신곡 발매 준비를 앞두고 바쁜 중에도 출연을 결정해서 의리를 증명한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특히 이에 더해서 임영웅은 리턴즈 에프씨가 소속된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의 올스타팀을 직접 이끌며 감독으로 첫 도전에 나서게 되는데 선수로서 그라운드를 누비는 동시에 지략을 펼치는 지도자로서의 면모까지 보여줄 예정으로 이에 선수로서 또 감독으로서 임영웅이 보여줄 투트랙 활약에 기대를 모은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기사를 잘 읽어보면 선수로서 그라운드를 누비는 동시에 지략을 펼치는 지도자로서의 면모까지 보여줄 예정이라고 했는데, 선수로서 감독으로서 임영웅의 투트랙 활약이라는 말을 보면 이날 새롭게 녹화된 방송에서 선수와 감독으로 동시에 출연한다는 말인지 아니면 과거 방송에서는 선수였고 이번에 새로운 방송에서는 감독으로 출전한다는 말인지 명확하게 이해하기가 쉽지는 않았는데요. 그래도 투트랙으로 활약한다는 내용을 강조한 것을 보면 지난번 뭉찬에서도 두 번에 걸쳐서 방송했듯 이번 뭉찬포에서도 첫 번째 방송은 경기를 위한 예비훈련에서 임영웅의 선수로 축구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두 번째 방송에서 본경기 때에는 감독으로 활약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바람이 있다면 이번 콘서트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혹시라도 작은 부상이 있다면 우리 팬분들의 마음이 무너져 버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임영웅은 물론 리턴즈 선수들과 또 뭉쳐야 찬다 모든 선수들 조심 또 조심해서 안전하게 경기를 치르면 좋겠습니다. 한편 이 위 기사는 티비 리포트에 임영웅 축구 감독으로 돌아왔다. 코리아 아마추어 리그 올스타팀 이끈다. 뭉찬 기사였는데요. 임영웅은 안정환님과의 리벤지 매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바쁜 스케줄에도 뭉찬포 출연을 결심한 것으로 전해졌다며 지난해 제이티비씨 뭉쳐야 찬다 쓰리에 출연해서 뛰어난 축구 실력을 선보인 임영웅은 자신이 선수로 활동 중인 리턴즈 에프씨와 함께 안정환님의 어쩌다 뉴벤져스를 상대로 사 대 영 대승을 거두었는데 이후 안정환님은 임영웅에게 재대결을 제안했고 이를 기꺼이 받아들인 바 있다는 내용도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에 맞서는 뭉찬포의 연합팀은 에프씨 판타지스타, 라이온하츠 에프씨, 에프씨 파파클로스, 싹쓰리 유티디 등 네 팀에서 선발된 최고 에이스들로 꾸려졌는데 안정환, 이동국, 김남일 등 축구계의 전설들과 감독 대 감독으로 맞붙게 된 임영웅이 어떤 활약을 펼칠지 귀추가 주목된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한편 삼 위 기사는 뉴스엔의 영웅시대 전북방 임영웅 컴백 기념 기부 선행 기사였는데요. 팬클럽인 영웅시대 전북방 회원들은 최근 임영웅의 정규 이 집 앨범 I am Hero 투 발매를 기념해서 전북특별자치도 척수장애인협회에 칠백만 원을 기부했는데 영웅시대 전북방은 임영웅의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 앞으로도 지역사회의 나눔을 실천하는 활동을 이어가겠다는 소감을 전한 소식이 랭킹으로 들어왔습니다. 한편 사 위 기사는 임영웅의 앨범북 공개 소식이 다시 화제가 되었는데 스포츠월드에서 전한 임영웅 I am Hero 투 앨범북 공개 백사십사 페이지 감성 역대급이라는 제목의 기사였습니다.
해당 내용은 임영웅님이 음악은 물론 소장 가치까지 담아낸 특별한 패키지로 팬들을 찾는다며 팬클럽 컬러인 하늘빛을 주요 컬러로 사용해서 팬들과의 끈끈한 유대감을 강조했고, 비록 음반 형태는 달라졌지만 앨범북에 담긴 진심과 감성은 더욱 깊어졌다는 평가를 받았다며 극찬했던 내용이었습니다. 한편 오 위는 다시 뭉찬 소식, 그리고 육 위는 아이지에서 보도한 임영웅의 청음회 소식이었는데요. 영시대를 위한 단 하루 임영웅 청음회 예매 오픈되었다는 소식에 이어 임영웅의 청음회가 예매 오픈된 뒤 접속 폭주로 진정한 히어로의 힘을 보여주었으며, 예매가 시작되자 순식간에 접속자가 몰리면서 십 분 이상 대기창 알림이 떴고, 용산, 왕십리, 영등포 등 대형 스크린을 갖춘 영화관은 일찌감치 매진되어서 인기를 실감케 했다는 내용을 전했습니다. 이후로도 뭉찬 감독 데뷔 소식과 청음회 피케팅 소식, 그리고 기부 소식 등 다양한 임영웅 소식이 서른 개 공감 뉴스를 모두 싹쓸이하는 쾌거를 보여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조회수 소식입니다. 임영웅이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랑의 콜센터 여름밤의 쿨서트 특집에서 불렀던 희나리 크림 버전이 조회수 백만 뷰를 돌파했는데요. 이는 임영웅 채널이 아니라 미스 미스터 채널에 올라온 영상이죠. 당시 임영웅은 천구백팔십오 년 곡인 희나리를 이천이십일 년식으로 새롭게 재해석해서 임영웅 스타일로 불러주었는데요. 왜 임영웅이 진인지, 왜 임영웅이 대한민국의 최고 가수인지를 제대로 보여주고 증명해주는 무대였습니다. 첫 소절부터 팬들의 귀를 사로잡으며 노래를 듣는 순간 음 하나하나에 집중하게 만드는 마력을 보여주었고, 특히 원곡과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로 임영웅만의 장르로 탈바꿈시켜주며 이제 희나리는 임영웅이 원곡자인 것 같은 착각을 하게 만들어 주었는데요. 노래를 더욱더 풍부하게 만드는 음색도 인상적이었고, 노래를 밀고 당기며 애타게 만드는 자유롭게 구사하는 콧소리도 매력적인 곡이었습니다. 특히 가사 하나하나의 모든 의미와 감정을 실어서 전달하는 임영웅의 가사 전달력은 정말 압권이었는데요. 희나리의 아픈 가사가 절절하게 생각나는 마법을 보여주었습니다. 임영웅은 떠나간 연인을 애절하게 그리워하면서도 기다릴 수밖에 없는 담담함을 그대로 표현해 주었는데요. 힘을 빼고 불러도 슬픈 느낌이 그대로 전해졌습니다. 간주 부분에서 임영웅은 키를 올려주세요 라고 했는데 한 키 올리고 나니 더욱더 아쉬움이 강력하게 전달되었죠. 고음 부분에서는 목에 핏줄같이 선명하게 드러나서 그 애절함이 더욱더 느껴지면서 남성미가 철철 흘렀는데요. 마음을 꾹꾹 담아 부르는 열창, 임영웅의 진심과 울림을 잘 표현한 노래였습니다. 노래에 푹 빠진 것인지 임영웅은 눈가가 촉촉해졌는데 감성 충만한 임영웅 노래를 듣고 상대팀도 긴장을 늦추지 못했는데 희나리의 감성에 모든 팬들을 푹 빠지게 만들었던 곡이 백만 뷰를 넘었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